내가 암이 걸릴 줄은 지금 꿈에도 생각도 못했지.
예.
그 옛날에 여러 있지.
그때 암이 간암이셨어요?
간암 말기였지.
간암 말기.
복수가 차 있는데도 그걸 모르고 우리 나이엔 인격이 막 배가 이 정도는 나와야 된다 그러고, 그래도 매일 뭐
네.
술.
술배인 줄 알았죠, 그게.
약도 하시고, 네.
술배인 줄 알았지. 그래 또 이 간이 아프지를 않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다 썩어 문드러지도 아프지를 않기 때문에.
간에는 통증 세포가 없어가지고 아프지 않다 그러더라고요.
예. 그래서 나는 복수가 찬 줄도 모르고 술을 되게 과하게 안 먹은 일이 있었어.
그런데.
예.
술을 한 잔 먹고 잘락하는데 친구도 전화 와서 나갔어. 거기서도 양주 폭탄도를 하고 뭐 노래도 부르고 기분 좋게 왔는데, 야, 막 아래 위로.
아, 토하셨구나.
그리고 기진맥진해서 아침에 병원에 막 링겔 하나 맞으면 되겠지.
그치.
그러고 병원에 갔는데, 아, 큰 병원에 가야 된다. 이게.
간 수치가 높구나.
간 수치가 자기가 여자분이 원장이었는데 자기가 의사하고 나서 간 수치 이래 높은 걸 자기가 처음 봤대. 그날 거기에서 링겔을 끝나고 바로 큰 병원에 갔었지. 갔는데 간암 말기야. 복수가 차가 있고.
아휴.
아니,
그런데
참 미련하시다.
그거는 간 이식하느라고 그렇게 돈이 든 거예요?
그렇지, 간 이식 때문에 돈이 많이 들었지.
그 이식은 어떻게 바로,
우리 그 육남매 막내 동생이지, 남자인데. 그 50대 초반인데 검사를 했더만 좋대. 자기가 주겠다.
야.
나는 이거 한 두서너 시간만 하면 끝나는 줄 알았어요.
네.
15시간을 수술을 했대.
어머머머머머.
우리 딸이 그러는데, 그 깨어나고 하는데 17시간 걸렸는데. 지금 보면 이게 이렇거든.
진짜로.
예.
아,
피자 왜 이래.
그때 그럼 간암에 또 투병하셨고 이식 받으셨고 총 그 치료비가 얼마나 들었는지.
그것도 한 1억 정도 맞는 것 같아.
그래도 1억 가까이.
이게 수술을 하고 나서 병원에 뭐 일주일에 한 번 맨날 가서 검사하고 약 타가지고 찍고 이러면 지금 3년 됐는데 지금도 병원에 다니거든.
네. 네.
특히 이 간이 유독 또 치료비가 많이 드는 겁니까?
예, 그렇진 않습니다. 그 5대암 가운데서는 폐암이 사실 가장 많이 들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남포동 선생님은 간 이식을 받으셨기 때문에
폐암이요.
아, 이식.
그래서 좀 치료비가 좀 많이 드신 경우예요.
네.
네.
전체적으로 통계로는 이제 폐암이 한 2,200만 원, 간암이 2천만 원. 물론 간암이 폐암 다음으로 많이 듭니다. 예, 근데 이제 그 돈을 전부 이제 환자분이 다 부담하는 건 아니고, 이제 90%는 이제 보험으로 되고, 본인 부담액은 이제 폐암 같으면 한 200만 원, 간암은 그거보다 조금 좀 덜 내고 이렇게 돼 있죠.
아, 네. 네. 아.
아니, 근데 그 진짜 뭐 생활비랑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.
그 뭐 주위에서 뭐 혼자 있다 보니 우리 딸들도 있지. 또 주위에서 이래 지인들이 도와주는 바람에 시골에서 생활비가 얼마 안 들어요.
도와줘서 그나마.
혼자서 뭐 그래가지고.